굿리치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짠, 띠용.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혹시 몇 개의 보험을 들어놓으셨나요? 혹시 내가 사고로 죽는다면 어떤 보험에서 얼마나 누구한테 보험금이 돌아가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물론 극단적인 얘긴 합니다. 하지만 내가 어떤 보험을 들어놨는지, 그리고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보험을 들어놨는데 몰라서 보험을 이용 못하는 경우는 없는지, 내 명의로 가입된 보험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물론 보험금 청구까지 가능한 굿리치 어플, 내가 가입한 보험 모르고 지나치셨다면 지금부터 말방구실험실 영상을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놓치신 보험금 지금이라도 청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그럼 말방구실험실 영상으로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스마트 어플리케이션이죠. 굿리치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짠, 띠용. 맞습니다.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손쉽게 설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아이폰, 안드로이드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설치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굿리치 어플리케이션은 플레이스토어 혹은 애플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받아 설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안드로이드 폰의 경우에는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서 굿리치를 검색해 주신 다음에 설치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참 쉽죠? 결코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설치가 끝났습니다. 그럼 가입 및 사용 방법은 어떨까요? 어렵지는 않을까요? 일단 개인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어플이다 보니 본인 인증을 통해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건 어쩌면 당연한 걸 거예요. 회원 가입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본인의 이메일, 그리고 이름, 주민번호, 그 다음에 전화번호를 통해서 본인 확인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자, 가입 절차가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그리 어렵지는 않은데요. 자, 그럼 내 명의로 들어놓은 보험을 직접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6건의 보험이 검색이 되네요. 일단 보험회사 종류와 상관없이 내 명의의 보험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다 보니까 이 점은 상당히 편리한 것 같습니다. 내 보험 목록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할까요? 자, 보험 목록을 클릭을 했더니 제가 가입한 보험을 보험사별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월 보험료가 얼마나 납부가 되는지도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네요. 자, 그럼 여기서 종합보험을 한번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 납입 금액이 83,000원 정도가 나가네요. 질병으로 사망했을 때 3천만 원, 상해 사망했을 때 3천만 원의 보장 금액을 받네요. 80% 이상 휴 장애 시 3천만 원, 이걸 읽고 있다 보니 좀 많이 우울해지는데요. 일단 보험금 및 보장명, 거기에 보장 금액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내 명의의 보험을 확인하기에는 굿리치 어플만한 게 없는 것 같네요. 자, 그런데 뿐만 아니라 굿리치 어플 하단에 보면은 보험금 청구 기능이 있습니다. 그동안 보험관리사 혹은 보험 아줌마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을 통해서 보험금을 청구를 해왔었습니다. 하지만 스마트 시대답게 이제는 굿리치 어플을 통해서 간단하게 보험금을 청구할 수가 있게 된 거죠. 그럼 한번 청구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금 청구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청구할 보험을 선택할 수가 있게 됩니다. 특히 계약 관련 정보는 한번 입력한 다음부터는 자동으로 입력되기 때문에 번거로움을 덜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마치 네이버 간편 로그인 같은 느낌이랄까? 한번 저장된 등록을 바로 불러들일 수 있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여러 번 치료를 받을 경우 역시 치료 기간 동안 서류를 한 번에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이전에 동일한 내용으로 다른 보험사에 청구할 경우에는 청구 이력을 통해 손쉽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어플 사용이 번거롭고 불편한 사용자라면 모르겠지만은 전 개인적으로 시간은 물론 장소에 상관없이 보험금을 청구할 수가 있다 보니까는 굿리치 어플을 통해서 보험금 청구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굿리치에서는 내 보험을 분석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험 분석 신청하기를 누르게 되면은 이와 같이 가입한 보험 혹은 보험 리모델링, 새로운 보험에 대해서 정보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한 가지 아쉬운 건 인공지능 컴퓨터가 알아서 분석해주는 게 아니라 보험 분석 전문가로부터 유선을 통해 설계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내 보험비를 줄일 수 있다면 혹은 더 좋은 혜택이 있는 보험으로 갈아탈 수 있다면 보험 분석을 받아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떠세요? 어플리케이션 하나만으로 4명으로 가입된 보험은 물론 보험금 청구, 거기에 보험 분석까지 할 수가 있었는데요. 한 가지 더, 이 모든 기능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스마트폰만 있으면 내 보험 관리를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는 굿리치 어플. 이제 사고 발생 시 내가 가입한 보험을 모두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물론 언제나 그렇듯 선택은 소비자 몫이겠죠. 말방구실험실 영상에 알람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영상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구독과 추천은 무료입니다. 지금까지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짠!